샬롬! 성경 쉽게 읽어주는 라니입니다. 네, 오늘은 민수기 26장 읽을 차례인데요. 저 여기 <laughs> 65절까지 있는 거 보고 아, 진짜 1차로 허걱했다가 또 백성수 세고 누구 아들 누구 집안 몇 명 몇 명 이거 내용 보고 또 2차로 또 허걱했어요. 여러분들도 성경 읽다 보면 정말 읽기 싫은 내용, 너무 지루하고 안물안궁인 그런 내용들이 있으시잖아요. 저의 경우는 인구조사나 족보가 그래요. 막 누구 아들의 무슨 집안 정말 안 궁금하고 <laughs> 읽어도 기억도 안 나. <laughs> 근데요, 민수기 1장에서 분명히 백성들의 수, 인원수를 한번 쫙 다 셌거든요. 그래서 이게 왜 또 나왔지? 노잼이네 이러면서 그냥 대충 넘겨버리실 수가 있는데, 근데 이거는 그거 아니야. 달라 달라. 제가 오늘 본문 내용을 빠르게 읽고 앞에 민수기 1장의 인구조사와 이번 26장의 인구조사 뭐가 다른 건지, 내용의 핵심이 무엇인지 쫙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고고싱! 끔찍한 병이 있은 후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집안별로 세어라. 20살 이상 된 남자로서 군대에서 일할 사람의 수를 다 세어라. 이스라엘 백성은 요단강에서 가까운 모압 평야, 곧 여리고 건너편에 있었습니다. 모세와 엘르아살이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20살 이상 된 남자의 수를 세시오. 이집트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은 이러합니다. 이스라엘의 맏아들은 르우벤입니다. 하녹에게서 난 하녹 집안, 발루에게서 난 발루 집안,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집안, 갈미에게서 난 갈미 집안. 이들이 르우벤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43,730명입니다. 발루의 아들은 엘리압입니다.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입니다. 다단과 아비람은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했던 지도자들입니다. 그들은 고라와 함께 여호와께 반역한 사람들입니다. 땅이 입을 벌려 그들과 고라를 삼켜버렸습니다. 그들은 불이 250명을 태웠을 때 죽었습니다. 그것은 경고였습니다. 그러나 고라의 자손은 죽지 않았습니다. 시므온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집안, 야민에게서 난 야민 집안, 야긴에게서 난 야긴 집안, 세라에게서 난 세라 집안, 사울에게서 난 사울 집안이니 이들이 시므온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22,200명입니다. 갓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스본에게서 난 스본 집안, 학기에게서 난 학기 집안, 수니에게서 난 수니 집안, 오스니에게서 난 오스니 집안, 에리에게서 난 에리 집안, 아롯에게서 난 아롯 집안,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집안이니 이들이 갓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40,500명입니다. 유다의 두 아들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에서 죽었습니다. 유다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셀라에게서 난 셀라 집안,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집안, 세라에게서 난 세라 집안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집안, 하물에게서 난 하물 집안이니 이들이 유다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76,500명입니다. 잇사갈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돌라에게서 난 돌라 집안, 부아에게서 난 부니 집안, 야숩에게서 난 야숩 집안, 시므론에게서 난 시므론 집안이니 이들이 잇사갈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64,300명입니다. 스불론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세렛에게서 난 세렛 집안, 엘론에게서 난 엘론 집안, 얄르엘에게서 난 얄르엘 집안이니 이들이 스불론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60,500명입니다. 요셉의 자손은 므낫세 집안과 에브라임 집안으로 다시 나뉩니다. 므낫세의 집안은 이러합니다. 마길에게서 난 마길 집안이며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입니다. 길르앗에게서 난 길르앗 집안이니 길르앗의 집안은 이러합니다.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집안, 헬렉에게서 난 헬렉 집안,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집안, 세겜에게서 난 세겜 집안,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집안, 헤벨에게서 난 헤벨 집안입니다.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에게는 아들이 없고 딸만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입니다. 이들이 므낫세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52,700명입니다.
에브라임의 집안은 이러합니다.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집안, 베겔에게서 난 베겔 집안, 다한에게서 난 다한 집안이며 수델라의 자손은 이러합니다. 에란에게서 난 에란 집안이니 이들이 에브라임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32,500명입니다. 이들이 집안별로 본 요셉의 자손입니다. 베냐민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벨라에게서 난 벨라 집안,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집안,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 집안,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집안, 후밤에게서 난 후밤 집안이며 벨라의 아들은 아릇과 나아만입니다. 아릇에게서 아릇 집안이, 나아만에게서 나아만 집안이 나왔습니다. 이들이 베냐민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45,600명입니다. 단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수함에게서 난 수함 집안이니 이들이 단의 집안입니다. 수함 집안의 수는 모두 64,400명입니다. 아셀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임나에게서 난 임나 집안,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집안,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집안이며 브리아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헤벨에게서 난 헤벨 집안, 말기엘에게서 난 말기엘 집안입니다. 아셀에게는 세라라는 딸도 있습니다. 이들이 아셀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53,400명입니다. 납달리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아셀에게서 난 야셀 집안, 구니에게서 난 구니 집안, 예셀에게서 난 예셀 집안, 실렘에게서 난 실렘 집안이니 이들이 납달리의 집안입니다. 그 수는 모두 45,400명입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의 수는 모두 60만 1,730명입니다. <laughs> 자, 지금 1절부터 무려 51절까지 읽어봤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부분은 누구 집안에 몇 명이 아니라 이겁니다. 1절에 끔찍한 병이 있은 후, 이게 포인트예요. 이 말은 앞에 25장 바알브올사건 이후라는 뜻인데요. 우상숭배로 인해서 지도자들도 많이 죽고 이스라엘 진영에 역병이 돌아서 갑자기 몇만 명이 또 순식간에 죽었죠. 그렇기 때문에 인원 체크 다시 하라는 것이고, 또 두 번째 포인트는 20살 이상의 군대 보낼 남자의 수를 세라는 거. 세 번째 포인트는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요단강 가까운 모압 평야, 곧 여리고 건너편에 있었다는 겁니다. 이 말인즉슨 뭘까요? 전쟁이 코앞이다. 다 왔다. 가나안 땅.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1차로 인구조사를 실시한 건 출애굽 제2년 2월 1일이었어요. 그때는 시내산에서 군대 징집과 행군 편성을 목적으로 한 조사였고, 지금은 출애굽 제40년 8에서 9월경이거든요. 그때로부터 상황도 많이 달라졌고, 또 40여 년의 그 긴 세월이 흐르는 동안 뭐 고라 일당의 반역사건, 바알브올 우상숭배 사건 뭐 등등 거치면서 상당한 인구 변화가 생겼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40년 그 광야 유랑을 겪는 동안에 예전에 그 가데스바네아 사건으로 출애굽 1세대가 전부 죽고 새로운 세대, 출애굽 제2세대가 형성되었잖아요.
Check.
그뿐만 아니라 가나안 정복전쟁을 본격적으로 이제 치러야 되고, 그 이후에는 이스라엘의 각 지파별로 땅을 또 분배해줘야 되기 때문에 새로운 인구조사가 절실히 필요한 시점이었다고 볼 수 있죠. 자, 그럼 조사 결과를 간략하게 살펴볼게요.
첫 번째, 르우벤 지파, 야곱의 맏아들이죠. 43,730명. 1차 때에 비해서 무려 2,770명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TMI를 좀 드리자면 민수기 16장에 고라의 반역사건 당시에 그 주동자로 활동하면서 땅속으로 빨려 들어간 다단과 아비람이라는 사람이 이 르우벤 지파였어요. 그리고 시므온 지파는 22,200명, 1차 인구조사 때에 비해서 무려 37,100명이 줄었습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 25장의 바알브올사건 때에 시므온 지파의 남자들이 가장 많이 이 사건에 연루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지파의 남자들이 엄청 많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갓 지파는 40,500명, 1차 때에 비해서 5,150명이 줄었고요. 유다 지파는 76,500명, 1차 때에 비해서 1,900명이 늘었네요. 그리고 잇사갈 지파는 64,300명, 1차 때에 비해서 9,900명 늘었고요. 스불론 지파는 60,500명, 마찬가지로 1차 때에 비해서 3,100명 늘었습니다. 그리고 므낫세 지파 52,700명 계수되었는데요. 여기서 또 TMI 하나 나가면 여러분 아시죠? 원래 므낫세는 야곱의 아들이 아니고 야곱의 손자예요. 요셉의 아들인데 야곱이 양자 삼았어요. 그래서 요셉 대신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들어오고 레위가 나가고 이렇게 12지파가 이루어진 겁니다. 전에 많이 배웠죠, 우리. 그런데 여기 므낫세 지파에는 약간 특이한 점이 발견돼요. 바로 뭐냐면 슬로브핫의 딸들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건데요.
아니, 언제는 군대 보내 20살 이상 남자만 세라고 해놓고 갑자기 딸 이름을 여기다 왜 적었을까요?
그 이유는 이번 인구조사는 가나안 정복 전쟁을 위해서 군대를 편성하기 위한 목적도 있었지만 또 가나안 땅의 분배를 위한 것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딸만 있는 슬로브핫 가족의 경우로 인해서 딸들에 관한 상속 문제를 추후에 공식적으로 다루게 돼요. 공평하신 하나님이, 그게 바로 다음 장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다음 장 내용도 같이 읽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셔야 되겠죠. 자, 이 므낫세 지파는 1차 인구조사 때에 비해서 20,500명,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서 가장 인구수가 많이 늘어난 지파가 되겠습니다. 오, 대단해요. 짝짝짝. 그 다음에 에브라임 지파는 32,500명이고요. 마찬가지로 에브라임도 앞에 므낫세와 같이 요셉의 아들이고 야곱이 양자 삼은 케이스, 므낫세의 동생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1차 때에 비해서 마이너스 8,000명. 그 다음 베냐민 지파는 45,600명, 1차 때에 비해서 10,200명이 늘었고요. 단 지파는 64,400명, 1차 때에 비해서 1,700명 늘었습니다. 그리고 아셀 지파는 53,400명, 1차 때에 비해 11,900명 늘었고요. 납달리 지파, 마지막 납달리 45,400명, 1차 때에 비해서 마이너스 8,000 찍었습니다. 자, 이상 출애굽 제40년 8, 9월경에 요단 강가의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파별로, 가문별로 20세 이상의 남자들을 대상으로 인구조사를 실시한 결과였습니다.
전부 다 합하면 20세 이상 된 남자들의 전체 인구수가 60만 1730명. 이 수요는 대략 40년 전에 시내산에서 실시한 제1차 인구조사의 총개인 60만 3550명에 비해서 겨우 1820명이 줄어든 수치입니다. 되게 놀라운 게 이게 지금 40년 동안 힘들고 거친 광야 생활 속에서도 전체적인 수요는 크게 변동이 없다는 거예요. 가데스바네아 사건 덕분에 그때 당시에 20세 이상 남자들이 다 죽었죠. 그리고 수많은 인구 변화가 있었는데도 그 가나안 정복 전쟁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전체적인 수요에서 크게 차이가 나지 않도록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결과입니다. 그치만 각 지파 간에 그 수요는 증감폭이 되게 커요. 제1차 때에 비해서 므낫세 지파 2만 500명이나 늘어나서 가장 많이 늘었고, 그 다음에 시므온 지파는 3만 7,100명이나 줄어들었어요. 가장 크게 줄어들었어요. 므낫세 지파가 가장 많이 복을 받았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쵸? 많이 늘어났으니까. 그리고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전체 수요가 가장 많은 지파는 76,500명으로 계수된 유다 지파입니다. 역시 남달라요. 그쵸? 유다 지파 가문에서 메시아 예수가 탄생하게 되잖아요. 나중에. 그러니까 역시 남달라. 유다 지파가 가장 이렇게 덩어리가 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조사에서 배워야 할, 느껴야 되는 교훈은 뭐냐면요. 일찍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후손에 대한 번성, 그게 오랜 시간 동안 그대로 성취되었다는 사실이에요. 놀라우시죠? 다음 내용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름을 적은 백성의 수에 따라 이 땅을 백성에게 나누어 주어라. 백성의 수가 많은 지파가 더 많은 땅을 얻을 것이고 수가 적은 지파는 그보다 더 작은 땅을 얻을 것이다. 각 지파가 얻는 땅의 크기는 그 백성의 수에 따라 정하여라. 땅을 나누되 제비를 뽑아서 나누어라. 각 지파가 얻는 땅은 그 지파의 조상의 이름을 따라 물려받게 될 것이다. 제비를 뽑아 땅을 나누어라. 그래서 수가 많고 적음에 따라 땅을 나누어 주어라. 자, 가나안 땅의 분배를 지시하셨는데요. 가나안 땅의 분배에는 두 가지 원칙이 적용되었어요. 첫 번째는 인구 비례의 원칙. 인구가 많을수록 큰 땅을 차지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제비 뽑기의 원칙인데요. 땅의 위치나 이런 것들은 공평하게 제비 뽑기로 진행합니다. 너무너무 공평하다, 정말. 레위 지파도 집안별로 이름을 적었습니다. 레위의 자손은 집안별로 이러합니다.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집안, 고핫에게서 난 고핫 집안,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집안입니다. 다음도 레위의 집안입니다. 립니 집안, 헤브론 집안, 마흘리 집안, 무시 집안, 고라 집안이니 고핫은 아므람의 조상입니다. 아므람의 아내는 이름이 요게벳입니다. 요게벳은 레위 지파 사람입니다. 요게벳은 이집트에서 태어났습니다. 요게벳과 아므람은 두 아들, 곧 아론과 모세와 그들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습니다. 아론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습니다. 그러나 나답과 아비후는 여호와께 옳지 않은 불을 바치다가 죽었습니다. 한 달 이상 된 레위 남자의 수는 모두 23,000명입니다. 그러나 다른 이스라엘 백성의 수를 셀 때에 레위 사람의 수는 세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땅 가운데서 레위 사람의 몫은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1차 인구조사 때와 마찬가지로 2차 인구조사에서도 레위 지파의 사람들은 따로 조사했습니다. 레위 지파는 다른 지파들과는 달리 20세 이상의 남자들을 세지 않아요. 이 사람들은 군대를 안 가거든요. 대신 1개월 이상 된 남자들을 세는 거예요. 그냥 남자는 무조건 세는 거야. 그 까닭은 레위 지파의 구성원들은 가나안 전쟁이나 가나안 땅 분배에는 참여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다만 이스라엘의 장자들을 대신해서 성막 봉사에만 오로지 종사했기 때문이죠. 이게 이런 내용이 나올 때마다 자꾸만 재차 설명을 드려서 좀 TMI 같고 좀 지겨우실 수 있지만 또 처음 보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TMI가 의외로 또 꿀정보거든요. 그래? 그런 거였구나. 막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쵸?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성경 입문자 분들을 위한 영상을 제작하기 때문에 성경 초보이신 분들 많이 많이 들어와. 그리고 여기 레위 집안에서 모세와 아론이 태어났다는 거, 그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여기 제가 너무 존경하는 요게벳이 언급되었네요. 모세 엄마. 모세 엄마입니다. 어쨌든 레위 지파 계수 결과는 1개월 이상 된 남자 23,000명. 자, 1차 인구조사 때에 비해서 1,000명이 늘어났어요. 하지만 레위는 땅을 분배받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인구수에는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거든요. 조금만 힘내실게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은 요단 강가의 모압 평야, 곧 여리고 건너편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수를 세었습니다. 모세와 제사장 아론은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수를 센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모압 평야에서 백성의 수를 세었을 때는 첫 번째 시내 광야에서 백성의 수를 셀 때 포함되어 있었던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 관하여 그들은 광야에서 죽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오직 남아있는 사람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뿐이었습니다. 자, 마지막 내용은 아까 앞에서 다 말씀드린 내용이 여기 이렇게 나와 있네요. 정리하자면 조사 시기는 자, 1차 때는 출애굽 제2년 2월 1일, 2차 때는 출애굽 제40년 8, 9월경, 그 다음에 조사 장소 1차 때는 시내산 아래 광야에서 조사했고요. 2차 때는 요단강 동편의 모압 평지에서 조사했습니다. 그 다음에 조사 목적은 1차 때는 군대 조직 편성과 행군의 질서를 위해서 조사를 했던 거고요. 2차 때는 군대 조직을 재편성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가나안 땅을 분배하기 위해서 조사했습니다. 자, 조사 대상은 1차 때, 2차 때 동일하게 가문별로 20대 이상 남자를 조사했어요. 그리고 여기도 나와 있지만 1차 때 인구조사를 했을 때 1차 인구조사에서 있었던 20대 이상 남자들은 여기서 지금 40년이 지난 뒤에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가데스바네아의 거역 사건 때문인데요. 혹시 가데스바네아 사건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눌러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때 말씀하신 대로 모두 다 이루어졌고요. 하나님은 역시 한번 한다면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봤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확실하고 엄중한지 이런 거를 지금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오늘 민수기 26장 어떻게 보면 너무 길고 너무 노잼인 내용이지만 설명 들으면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또 순삭이셨죠? 좀 더 줄여달라고요? <laughs> 노력해볼게요. <laughs> 앞으로도 저와 우리 여러분들의 성경 읽기를 언제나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은 대신 본문 내용이 좀 짧고 또 임팩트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잊지 말고 다음 시간에 꼭 또 만나요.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